마가복음 6장 1절에서 6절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을 배척한 사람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고향에 가셨을 때 일어난 일입니다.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습니다. 그러나 베들레헴을 예수님의 고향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베들레헴은 단지 요셉과 마리아가 호적하기 위해서 갔다가 그곳에서 예수님이 태어나게 된 것이지요. 예수님이 자라시고 성장하신 곳은 나사렛이었어요. 그래서 나사렛을 예수님의 고향이라고 합니다. 나사렛에서 예수님은 30년을 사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가리켜서 나사렛 예수라고 부르는 것이지요. 여러분, 나사렛이라는 마을은요, 갈릴리에 속해 있던 마을이에요. 이 나사렛이라고 하는 마을은 높은 언덕으로 삼면이 둘러싸여 있어서 고립된 그런 마을이었어요. 쉽게 표현하면 그냥 시골 촌구석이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나다나엘이 이렇게 말해요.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라고 말할 정도로 당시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던 마을이 나사렛이었습니다. 자, 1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요. 시작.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사 고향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따르니라 그랬어요. 예수님은 거기를 떠나셔서 고향으로 가셨어요. 나사렛으로 가셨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거기를 떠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거기는 어디를 가리키는 것인가요? 가버나움입니다. 가버나움에서 예수님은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어요. 그곳에서 귀신 들린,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십니다. 열병으로 고생하는 베드로의 장모를 고치십니다. 그리고 지붕을 뚫고 내려온 중풍병자를 고치십니다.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십니다. 열두의 혈루증을 앓던 여인을 고치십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는데 다시 살려줍니다. 또 많은 귀신 들린 사람들과 병든 사람들을 고치십니다. 가버나움에서 예수님은 정말 대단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한 번 더 보려고, 한 번 예수님 만져보려고 그렇게 몰려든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버나움의 스타였습니다. 가버나움의 영웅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곳을 떠나셨습니다. 많은 권능을 행하신 곳을 떠나셨습니다. 환영받고 높임 받을 수 있는 곳을 떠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처음부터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어요. 계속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추구하시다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우리도 떠나야 됩니다. 환영받고 높임받는 그 자리를 떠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로 가야 합니다. 1절 하반절에 제자들도 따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가시니 제자들도 함께 간 것이에요. 여러분, 제자가 누구입니까? 선생을 따라가는 것이 제자인 것이에요. 우리는 주님의 제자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제자입니다. 제자는 내가 가고 싶은 곳에 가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있고 싶은 곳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가라고 명하시는 곳에 가는 거예요. 예수님 따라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버나움을 떠나서 어디로 가셨습니까? 고향으로 가셨습니다. 나사렛으로 가셨습니다. 근데 그곳에서 환영을 받지 못하셨습니다. 배척을 받으셨습니다. 배척을. 가장 자랑스럽게 여기고 환영해 주어야 할 사람들이 배척을 한 것입니다. 그 결과 예수님의 권능이 그 나사렛에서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5절 말씀 함께 읽어요. 시작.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칠 뿐이었고. 그래서 거기서는요, 아무런 권능도 행하지 않으셨어요. 그냥 소수의 병자만 고쳐주셨어요. 나사렛 사람들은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주님의 구원도 경험하지 못했고, 주님의 권능도 경험하지 못했고, 주님의 기적도 경험하지 못했고, 주님의 영광도 보지 못했습니다. 얼마나 비극입니까? 주님의 능력에 문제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나사렛 사람들은 주님의 권능과 가르침에 대해서 잘못 반응했기 때문이었어요.
오늘은 예수님을 배척한 사람들의 반응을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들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첫째, 따라하겠습니다. 권능과 가르침에 놀랐습니다. 본문 2절 말씀 함께 읽어요. 시작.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예수님께서요, 고향 나사렛에 가셔서 안식일에 회당에서 가르치십니다. 고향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이 예사롭지 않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행적이 예사롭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의사도 고치기 힘든 병을 예수님은 고치시고 어떤 율법학자도 말할 수 없는 말씀을 예수님이 하시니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이지요. 어디서 이런 능력을 얻었을까? 어디서 이런 지혜를 얻었을까? 그들은 궁금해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에게는요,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능력이 있습니다. 지혜가 있습니다. 신비로운 힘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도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힘이 있어야 합니다. 아멘. 세상이 궁금해하는 그 어떤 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어떻게 해서 돈을 많이 벌었을까? 저 사람이 입고 다니는 옷은 어디서 산 것일까? 저 사람이 살고 있는 집의 평수는 몇 평이나 될까? 이런 정도의 궁금증만 준다면 세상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힘과 위력이 느껴져야 합니다. 돈이 없는데도 자신이 넘치고 비굴하지 않고 많이 배우지 않는데도 그 지혜로움에 감탄할 수 있고 배경이 좋아 보이지 않는데도 사람을 제압하는 내면의 힘이 있고 죽을 병이 걸렸는데도 절망하지 않는 그런 모습에 세상은 놀랄 것이고 그런 힘이 어디서 나왔는지 궁금해 할 것입니다. 어디서 이런 기쁨이 나오는지, 어디서 그런 행복한 모습이 나오는지 궁금하게 만드는 그리스도인이 되십시다.
우리가 세상에 보여줄 것이 무엇일까 깊이 묵상하면서 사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상이 놀랄 만한 진정한 힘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 힘이 어디서 나올까요? 요한일서 5장 4절에 그 비밀이 있어요. 함께 읽어요. 띄워주세요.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믿음이 세상을 이깁니다. 믿음이 사실을 이깁니다. 세상이 놀랄 만한 진정한 힘은 믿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6장을 보면 아람 군대가 도단에 있는 엘리사를 잡으려고 군대를 보내어서 도단성을 에워쌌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엘리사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아람 군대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엘리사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람 군대의 눈을 어둡게 만드십니다. 엘리사가 그들을 이끌고 이스라엘 왕 앞에 인도합니다. 그리고 엘리사가 다시 기도합니다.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그랬더니 그들의 눈이 다시 열려서 결박되어진 채 이스라엘 왕 앞에 서 있는 자신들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칼로 치려고 하자 엘리사가 치지 말고 떡과 물을 주어 먹고 마시게 하고 주인에게 돌려 보내자고 합니다. 왕이 그 말에 순종을 합니다. 그래서 그 많은 음식을 베풀고 먹고 마시게 한 다음에 그 주인에게 돌려보냅니다. 자, 그 후 어떻게 되었습니까? 열왕기하 6장 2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어요. 시작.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심에 놓아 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엘리사의 행동에 포로로 잡힌 아람 군대는 깜짝 놀랐어요. 자신들을 다 죽일 줄 알았는데 많은 음식을 베풀어 먹고 마시게 하고 자기 고국으로 돌아가게 만들어 준 거예요. 그 후에 그들은 오랫동안 이스라엘을 쳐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놀라게 하는 힘입니다. 이것이 궁금하게 하는 힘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보여줍시다.
믿음의 사람에게는 세상이 알지 못하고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깜짝 놀랄 영적 힘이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시다. 그리고 궁금하게 합시다. 크게 아멘. 두 번째 따라하세요. 호기심을 발전시키지 못했습니다. 2절 하반절 말씀 읽어요. 시작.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나사렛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가르침에 놀랍니다. 그 지혜에 놀랍니다. 권능에 놀랍니다. 매우 의아해합니다. 호기심을 가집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의 지혜와 권능이 도대체 어찌 된 것이냐고 궁금해합니다. 여러분, 호기심을 갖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호기심은 좋은 것입니다. 호기심이 있어 과학이 발달한 것이고요, 호기심 때문에 예술이 발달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사랑 때문에 시인이 되었고 어떤 사람은 사랑 때문에 위대한 음악가가 되기도 했습니다. 호기심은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호기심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호기심은 반드시 탐구와 연구로 이어져야 합니다. 탐구와 연구로 이어지지 않으면 호기심은 아무것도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리에 대한 호기심이 있으십니까? 예수님에 대한 호기심이 있으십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야, 대단한 분이구나 감탄하셨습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을 배우고 싶다, 예수님을 탐구하고 싶다, 그런 생각과 결심이 있으셨습니까? 호기심은 탐구로 이어져야 합니다. 저는 성경을 연구하다 보면은요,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자주 있어요. 새로운 것을 깨닫고 발견할 때마다 그 감격과 희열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그러면서 성장하고 발전해 왔습니다. 근데 나사렛 사람들은요, 예수님에 대한 호기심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호기심이 진지한 탐구로 연결되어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너무너무 잘 알고 있었기에, 예수님이 성장하는 그 모든 배경까지도 다 잘 알고 있었기에 더 이상 탐구하지 않고 믿으려 하지 않고 의심하는 것으로 끝냅니다. 그것이 나사렛 사람들의 비극이었습니다. 호기심을 발전시키지 못했습니다. 자, 세 번째 따라하겠어요. 선입견을 가지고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자, 3절 말씀 함께 읽어요. 시작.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그래. 나사렛에 사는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이 그런 놀라운 기적들을, 권능들을 행했다는 소문을 들었으면서도 하나님의 아들로, 메시아라고 생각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냥 마리아의 아들로만 보았습니다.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냥 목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당시 목수의 직업은요, 아주 비천한 직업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이 말은요, 사람을 아주 무시하는 말이었습니다. 이것은 아주 무서운 고향 사람들의 선입견이었어요. 그 선입견 때문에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서 예수님의 신성도 보지 못했고 예수님의 권능도 그 신비함도 보지 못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성장 과정과 가문 그리고 학력을 너무너무 잘 알고 있었기에 그를 메시아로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편견과 선입견을 가지게 되어지면 정확하게 볼 수가 없어요. 정확하게 판단할 수가 없어요. 진실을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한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오늘 또 사람들 사이에서 자꾸 오해가 생기는 이유를 보면은 편견과 선입견 때문임을 알 수가 있어요. 이 A라는 사람에 대해서요, 누군가에게 나쁜 소리를 들었어요. 나쁜 소리 듣고 바라보면 나쁘게 보여요. 근데 이 B라는 사람에 대해서요, 누군가에게 좋은 평가를 들었어요. 그리고 쳐다보면 좋게 보여요. 선입견이 이렇게 무서운 것이에요. 우리는 내 마음에 안 들면 하나님 마음에 안 들 것이라고 착각을 해요. 아니에요. 내 마음에 안 들어도 하나님 마음에 드는 사람은요, 하나님 영광 위해서 쓰임 받습니다. 사람을 외모로 보고 출신을 보고 직업을 보고 배경을 보고 함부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특히 누구에게 무슨 소리를 듣고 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시면 결코 안 됩니다. 선입견, 편견을 버리십시오. 마지막 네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믿지 않았습니다.
5절 말씀 함께 읽어요. 시작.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랬어요. 나사렛에서는요, 아무런 권능도 행하실 수가 없으셨어요. 가버나움에서는 죽은 자도 살리셨는데 지금 고향에서는요, 아무런 능력도 행하지 않으셨어요. 다만 소수의 병자들만 안수해서 고치셨어요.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6절에 나옵니다. 함께 읽어요. 시작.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그들이 믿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의 능력은 믿음이 없는 곳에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믿음이 없기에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사렛 사람들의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비극이 나에게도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 만나서 변화를 체험합니다. 기적을 체험합니다. 능력을 체험합니다. 그리고 기도 응답을 체험합니다. 그런데 나에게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감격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도 느끼지 못하며 살아갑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믿음이 없어서입니다. 변화도 믿을 때 주어집니다. 기도 응답도 믿을 때 주어집니다. 기적도 믿을 때 주어집니다. 말씀을 통한 은혜의 체험도 믿을 때 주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말씀을 들을 때에도 믿음으로 듣지 아니하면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말씀을 들어도 유익되지 못한 것은요, 믿음으로 듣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는요, 사랑의 수고가 있었어요. 소망의 인내가 있었어요. 믿음의 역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각처에 소문이 났어요. 모든 믿는 자에게 본이 되었어요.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이런 아름다운 모습이 있게 된 비결이 있어요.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기에 그 말씀이 그들 속에서 역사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실 가버나움과 나사렛은요, 옆 동네 옆 동네, 그냥 도보로요 30분이면 갈 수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갈릴리 지역 안에 나사렛이라는 마을이 있어요. 여러분, 갈릴리는요 예수님의 선교 활동의 중심지였어요. 중심지. 예수님의 선교 활동의 중심지. 그래서 갈릴리 전 지역을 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파하셨고 수많은 갈릴리 사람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됐던 것입니다. 죄사함 받고 병고침 받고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니 나사렛 사람들이 옆 동네에서 일어나는 그 일들을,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얼마나 많이 들었겠습니까? 그러나 나사렛 사람들은 선입견 때문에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청하지도 않았는데 예수님이 찾아온 것이에요. 근데 나사렛 사람들은 찾아온 복도 누리지 못했습니다. 축복의 기회를, 은혜 받을 기회를 박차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아주 중요한 힌트 하나를 남겨놓으셨어요. 소수의 병자들은 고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소수의 병자들, 그 소수의 병자들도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성장 배경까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주님의 권능을 믿었습니다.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주님이 고쳐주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십니다. 그리고 믿음만큼 능력을 맛보게 하십니다. 믿음만큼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게 하십니다. 믿음만큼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하십니다. 믿음이 능력입니다. 믿음이 축복입니다. 믿음이 기적을 보게 합니다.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의 권능과 가르침에 놀랐습니다. 호기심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그 호기심을 발전시키지 못하고 선입견과 편견을 가지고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배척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배척했던 다수가 아닌 기적을 체험한 소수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 권능과 가르침에 놀라십시오. 호기심을 발전시켜 탐구하십시오. 선입견과 편견을 버리시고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믿으십시오. 그래서 기적을 맛본 소수처럼 기적을 체험하시고, 아멘, 병고침 받으시고 문제 해결 받으시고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사는 동안 끊임없이 주님을 찬송하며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은 선교 헌금 시간입니다. 이 예배를 통해 삶 가운데 은혜와 회복이 충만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